버려진 물건들을 재활용해서 새로운 가치를 만드는 업사이클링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요, 이 제품이 아니라 아예 버려진 이 낡은 공장을 새로운 공장으로 이렇게 바꾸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네, 이게 낙후된 지역이었는데 주말마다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는 관광 명소가 됐습니다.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인천의 한 공단거리. 공장지대에 어울리지 않는 촬영 중이란 표시가 눈에 띄는데 도대체 뭐하는 곳인가 하고 안으로 들어가 보니
초콜릿 따뜻한 거 맞으시죠?
오라, 그냥 평범한 카페.
아니, 카페인 것 같은데 밖에 어떻게 촬영 중이라고 써 있어요.
네. 아, 네. 저희가 카페도 같이 하고 있고 스튜디오도 같이 하고 있는 스튜디오형 카페라서 네, 촬영 중이라고 써 있어요.
사람들을 따라 카페 안쪽으로 들어가니 숨어있던 넓은 공간이 펼쳐지는데 마치 다른 세계, 다른 장소에 온 듯한 느낌이 드는 이곳은 카페와 빈티지 가구 스튜디오를 합쳐놓은 복합 문화 공간이다. 그런데 다들 여기는 어떻게 알고 찾아온 것일까?
인터넷 검색으로 영화 뷰티 인사이드 촬영지로.
영화 뷰티 인사이드에서 주인공 한효주가 일하는 가구 전시장의 실제 촬영지가 바로 여기였다고 하는데
노래 좋다.
영화 속에 나온 독특한 분위기를 그대로 느껴볼 수 있는 이곳. 여기선 누구나 영화 속 주인공이자 모델이 된다. 사람들은 이걸 한효주 놀이라고 부른다.
어깨 좀만 틀고.
이렇게?
그치, 그치. 그치. 고개 좀만 더 껴. 미소 이렇게 씩. 분위기도 되게 빈티지하고 해서 뭐 다른 카페나 이런 데보다 그 햇빛도 다른 데 그냥 막 환하기만 하는데 이게 조금만 채광을 이렇게 싹 해가지고 빛도 예쁘게 들어오고요. 아주 예뻐요.
버려진 철강 공장을 개조해 만든 이 공간은 음료 한 잔 값으로 근사한 빈티지 가구와 소품들을 마음껏 누릴 수 있다는 점 때문에 큰 인기를 얻고 있다.
이 공간의 컨셉은 마치 동화 속에 들어온 듯한, 그리고 영국의 산업화 이후에 쓸 수 없는 버려지고 낡고 오래된 것들에 대한 철제라든가 어떤 공장의 부속품들, 이런 것들을 industrial 가구라는 소재로 다시 리사이클링, 업사이클링해서 그것들을 가지고 공간에 맞게 또 각자 다른 컨셉과 다른 영감들을 불어넣어서 각각의 독특한 매력을 지닌 그런 공간으로 저희가 스타일링 했습니다.
영국의 와핑 프로젝트에서 아이디어를 얻었다는 김연표 씨. 버려진 수력발전소를 개조해 갤러리와 레스토랑이 있는 복합문화 공간으로 재탄생시킨 건물 재생의 대표적인 사례인데, 그 영향을 받아 최대한 낡은 곳을 찾다가 이 철강 공장을 발견한 것이다. 거대한 공간 전체가 카페이면서 빈티지 가구 전시장이고 동시에 하나의 큰 스튜디오가 되는 이곳. 이 공간이 가지고 있는 신비하고 독특한 분위기 덕분에 영화와 뮤직비디오의 촬영지로 대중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했고, 실제 다녀간 사람들을 통해 사진 찍기 좋은 명소로 입소문나면서 날마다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모이진 않았고요. 영화 뷰티 인사이드 메인 촬영지가 되고 나서부터 이곳에 영화 촬영지라는 소문이 나서 그 촬영지에 대한 궁금증 때문에 그 이후로 사람들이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하루에 평일에는 100에서 150명 정도 오시고, 그리고 주말에는 500에서 600명 정도의 손님들이 방문을 해주고 계십니다.
이제는 전국에서 찾아오는 관광명소로 거듭난 이곳. 사람들이 남기고 간 20여 권의 방명록은 수많은 이들의 추억을 공유하고 있다.
추억을 이렇게 하나 글로 남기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연인들의 특별한 데이트 코스로, 사진 동호회의 인기 출사지로 끊임없이 이곳을 찾아오는 사람들 덕분에 카페 매출도 3배 이상 올랐다는데.
나는 갸름하게 찍어줘. 살짝 내려, 턱 내려, 턱 내려.
난 날씬하게 찍어줘. 나 날씬하게.
민나 피아노 봐봐, 피아노.
알았어, 나 날씬하게 찍어줘.
지금 뭐라고 말씀하셨죠?
날씬하게. <laughs> 죄송해.
보여드릴까요? 즐거운 사진이 포착되고 있어요. <laughs>
장난?
봐. 나 되게 한효주 같이 나왔어.
네, 지금 뭐라고 말씀하셨죠?
네, 한효주 되게 청순하게 나왔습니다.
진짜 욕먹는다, 진짜. 나 이거 모자 써봐야지.
어떻게 찍어도 사진빨 잘 받으니 다들 신이 났다 신이 났어?
아, 이곳이 공장이라고 들었는데 이렇게 탈바꿈해서 카페로 만들어진 게 정말 신기하고 친구들과 좋은 추억 만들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다만 이곳에는 한 가지 규칙이 있다. 일반인들의 경우 휴대전화로 내부 촬영이 얼마든지 가능하지만 DSLR 카메라나 상업적인 목적의 촬영은 별도의 요금을 지불해야 한다.
오케이.
이곳에는 다양한 분위기의 스튜디오 섹션이 7개가 있는데 쇼핑몰 촬영을 위해 유료로 임대하는 사람들도 많다고 한다. 낡은 공장을 문화공간으로 변신시켜 지역 주민들과 공유하고자 한 단순하면서도 특별한 생각이 지역 경제에까지 긍정적 효과를 가져오고 있다.
이 공간을 통해서 많은 문화 콘텐츠들이 만들어지고 있지만 일반인들도 특별한 경험을 하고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그런 스페이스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낡은 공장에서 전국의 명소로 버려진 곳을 문화공간으로 재탄생시키며 지역의 가치를 새롭게 발굴해낸 도시재생의 대표적인 사례. 보다 다양하고 풍성한 문화공간으로 도약하기를 기대해본다.